안녕하세요. 스포츠카노네입니다. 자, 오늘부터 저랑 같이 이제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운동을 하시기 전에 살짝 달라붙는 옷을 입거나 집에서 혼자 계시면 그냥 브레이저만 하셔도 좋아요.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상체 윗도리를 벗어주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운동화 착용하는 거 집에다가 하나 실내에서 신으실 수 있는 운동화 하나 정도는 준비해 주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운동에는 중요한 거 warm-up과 cool down이 무지 중요해요. 그거 없이 운동하시면 온몸 나가요. 자, 몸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저랑 같이 항상 warm-up과 cool down을 같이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할 운동은 스쿼트인데요. 스쿼트 하시기 전에 자, 기본적인 움직임, 어깨를 쭉 내려주시고요. 귀랑 멀리 떨어주시고 배꼽 쭉 잡아당겨주시고, 자, 명치끝 올려주세요. 살짝 콩. 그렇죠. 이게 기본 자세예요. 자, 서 계실 때도 자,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warm up 들어갈게요. 자, warm up 처음에는 자, 여기 고관절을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자, 왼쪽 다리에 힘을 살짝 주시고 오른쪽 다리 올려서 옆으로 보내서 뒤로. 그렇죠. 여기를 동그랗게 돌려주신다 생각. 두 번 돌렸습니다. 다섯 번 돌릴 거예요. 셋. 양쪽 다리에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네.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조여주세요. 자, 반대쪽 들어갑니다. 올려서 자, 돌려주세요. 하나. 자, 고관절 풀어준다 생각하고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도 풀어줘야 되죠? 자, 오른쪽 뒤로 보내서 앞으로 잡아당겨서 하나. 숨 쉬세요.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배꼽 잡아당기세요. 어깨 내리세요. 살짝 콩 올려주세요. 자, 뒤로 보내셔서 다시 앞으로 하나, 둘, 셋. 어우, 오두둑 오두둑 소리 나요. 넷, 우와, 자, 다섯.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가슴을 살짝 열어주는데요. 어깨가 쫑긋 올라가시면 목에 무리 가요. 승모근 무리 가요. 어깨 쭉 내려주시고요. 어깨 높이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날개 쭉지를 이번에는 붙여준다 생각하시고 뒤에서 붙여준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제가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왼쪽입니다. 자, 둘, 셋, 넷. 어깨 쭉지가 얘네들이 둘이 뒤에서 만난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또 어깨 쭉지가 뒤에서 만난다 생각하시고, 다시 마지막 왼쪽. 그렇죠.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번에는 손바닥 걷기 할 거예요. 자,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손을 발을 따라서 다리를 타고 내려와서 자, 바닥에서 걸어갑니다. 플랭크 자세까지. 그렇죠. 플랭크 자세에서 중요한 거는 자, 손목이 어깨 밑에까지 너무 많이 나아가시면 안 되고요. 또 너무 적게 가시면 안 되고. 자, 그리고 고개가 척추랑 일치하게끔. 그리고 배꼽을 안으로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그렇죠. 엉덩이 쫑고 쓰면 안 됩니다. 자, 엉덩이 내리세요. 자, 요 자세만으로도 아주 좋아요. 자, 다시 뒤로. 자, 삼각형 자세. 자, 산. 이 정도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걸어갑니다. 나는 좀 더 유연하다, 나는 좀 더 잘한다 싶으면 발가락 있는 데까지 가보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걸어갑니다. 배꼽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고개 떨어지면 안 됩니다. 고개 어느 정도 세워주시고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자, 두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그렇죠. 수평. 몇 번 했는지 또 까먹었네요. 그냥 한 번 더 갈게요. <laughs> 저 많이 그런 일 많이 일어날 거예요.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엉덩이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다시 다리를 타고 올라옵니다. 올라오실 때 살짝 무릎을 굽히셔서 자, 엉치뼈부터 이렇게 해서 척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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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느낌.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를 뒤로 넘겨주시고 약간 런지 자세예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이 내려오는데 이렇게 내려오면 앞에 있는 무릎 나가요. 자, 다 몸을 자, 다이빙하는 그 자세에서 내려옵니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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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내려오셔서 이때 골반을 살짝 앞으로 당겨주시고, 그렇죠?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 어쩌면 1cm 정도밖에 안 움직일 거예요. 근데 요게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자, 앞허벅지 당깁니다. 자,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 있어요. 엉덩이 쪼아주셨어요. 이 상태에서 구부러진 왼쪽으로 쭉 내려가세요. 그러면 요 옆에가, 옆구리가 늘어나는 느낌. 자, 좋아요. 앞으로 오시고요. 다시 한번. 자, 뒤로 보내주셔서 쭉 내려오시면서 앞으로 골반과 허벅지를 당겨주세요. 그렇죠. 옆구리 늘려주세요. 그렇죠. 다시 옵니다. 팔 올리고 있을게요. 두 개 더 들어갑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이 앞에 있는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자, 골반과 엉덩이에 신경 써주세요. 마지막. 그렇죠. 앞으로 쭉 당겨주시고 허리 일자, 옆구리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내려옵니다. 그렇죠. 살짝. 자, 안 당긴 거와 당긴 거. 그렇죠. 다시 안 당긴 거, 당긴 거. 자, 당기신 다음에 구부러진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여기 옆구리 쫙 당기는 느낌 나시죠? 다시 손 올리시고 제자리. 다시 뒤로 보내주시고 앞으로 허벅지 골반을 당겨주시고 몸 일자로 내려옵니다. 자, 옆구리 당깁니다. 다시 올라오세요. 그렇죠. 두 개 더 들어갑니다. 자, 골반 허벅지 앞으로 당기시면서 다시 내려옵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숨 쉬세요. 자, warm-up은 여기까지 해주시고 이제 기본 자세 스쿼트 두 가지 할 건데요. 스쿼트 기본 자세랑 스모 스쿼트 들어갑니다. 자, 처음에 발을 엉덩이 너비까지 벌려주신 다음에 자, 집중. 우선 무릎 고정. 약간 힘 들어갑니다. 배꼽 잡아당기주세요. 어깨 내려주세요. 명치끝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고정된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뺍니다. 정면 쳐다보세요. 정면 쳐다보세요. 배꼽 숨 바깥으로 내보내시고 내쉬. 그래서 배꼽에 있는 공기를 다 빼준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벌써부터 허벅지 쫙쫙 당겨요. 자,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손을 올리고 있는데요. 자, 엉덩이, 무릎 고정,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거울이 있으시면 거울 한번 쳐다보시고요. 그렇죠. 엉덩이 뒤로 조금 더 밀어주시면 엉덩이 근육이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반달처럼. 자, 다시 올라오세요. 이번엔 팔을 쭉 내려서 같이 동시에 어깨 높이까지. 그렇죠. 그렇죠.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 허리 일자, 고개 정면 쳐다보세요. 그렇죠. 귀랑 어깨랑 멀어지는 느낌. 자, 이게 기본이고요. 자, 스모 스쿼트는요. 자, 다리를 넓게 벌려주세요. 너무 좁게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가 90도로 안 되고 다이아몬드가 돼버려요. 네, 이렇게 되면 무릎 나갑니다. <laughs> 자, 넓게 벌려주시고요. 발끝을 45도만큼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은 발가락 방향으로 따라가세요. 자, 따라가시는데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주면서 이 앞에 있는 골반으로 이 허벅지를 여기를 눌러준다 생각하세요. 여기 제 손가락 보이시죠? 눌러주시고, 자, 여기 어떻게 명치를 살짝 올려주세요. 그렇죠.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라올 거예요. 자, 이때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면 여기 느낌, 아하, 여기에 느낌, 여기를 눌러주는 느낌이 나시면서 이 옆에 엉덩이 근육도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스쿼트 자체를. 자, 다시 한번 숨을 내쉬면서 배꼽에 있는 공기를 다 빼낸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공기를 다시 들이마실 때는 공기를 배꼽 있는 데까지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코어에 힘이 안 생겨요. 자, 여기 허리띠 있죠? 허리띠 있다 생각하시고 허리띠 여기까지만 숨을 들여 마시는 거예요. 자, 그럼 흉부가 늘어납니다. 이 상태에서 배꼽은 여전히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하, 여기 허벅지 옆에 엄청 단단함을 느껴집니다. 자, 좁아주세요. 좁혀주세요. 자, 다시 한번. 그렇죠.
그렇죠. 그때 올라오실 때 여기에 풍선이 있다 생각하시고 풍선을 뺨 터트린다 생각하세요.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할 거예요. 자, 45초 운동, 15초 휴식. 그러면서 5세트, 총 10세트 들어갑니다. 길지 않아요. 시작합니다. 기본 자세. 자, 11자. 엉덩이 근육, 무릎 고정, 개수 중요하지 않아요. 자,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 지금 먼저 그거 먼저 생각하세요. 그렇죠. 쭉 올라오시면서 엉덩이 근육을 닫아주세요. 조여주세요. 자, 팔과 같이 갑니다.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요. 정면, 배꼽에 있는 공기 다 빼내세요. 후. 그렇죠. 또 무릎 고정, 엉덩이 뒤로, 허벅지는 약간 바닥과 수평이 된다 생각하시고 더 이상 못 내려가시는 분들은 그냥 거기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오늘 처음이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세요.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길게 갈 거예요. 길게. 엉덩이 근육 늘어나는 느낌, 허벅지 당겨줍니다. 자, 약간 풀어주시고 반대편으로 보여드릴게요. 11자 고정, 어깨 내려주시고 명치끝 살짝 올려주십니다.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숨 어떻게? 벨트 위로. 엉덩이 조여주시고요. 어깨 내려주시고요. 자, 엉덩이 조여주시고요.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 자, 허리 구부러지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계속 말씀드리죠? 가슴을 쫑긋 올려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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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거울 있으신 분들은 거울 쳐다보시거나 창문 보시면서 내 모습을 보시면서 하세요. 정면 쳐다볼게요. 자, 11자. 자, 우리의 몸의 그 무게가 약간 뒤꿈치에 가 있어요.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어깨 내려주시고요. 갑니다. 자, 올라오셔서 엉덩이 조여주세요. 그렇죠. 엉덩이 두 개가 다 맞물릴 정도로. 자, 배꼽 안으로 잡아당겨 주세요. 그렇죠. 올라오세요. 조여주시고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 자, 상상하세요. 상상하세요. 엉덩이 근육. 그렇죠. 엉덩이 허벅지 단단해집니다. 다시 한번 올라오시고요. 그렇죠. 허벅지 힘 주세요. 자, 어깨랑 귀랑 멀어지는 느낌. 숨 쉬세요. 후. 뱃속에 있는 공기를 다 뺀다 생각하시고 하나 더 들어갈게요.
아야야, 땀납니다. 그렇죠. 자, 풀어주시고 땀나요, 땀나. 자, 옆으로, 자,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갑니다. 엉덩이 근육이 와우 와우 늘어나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고 허벅지 벌어지지 않습니다. 이번에 엉덩이 조여주세요. 숨 쉬세요. 허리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허리 일자에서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엉덩이만 뒤로 쭉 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또 한번 엉덩이 조아주시고 정면 쳐다보세요. 제일 좋은 건 내 정면에 거울이 있는 게 좋겠죠. 자, 한번 풀어주시고요. 마지막 기본 자세, 기본 스쿼트입니다. 어깨 내려주시고, 자, 명치. 자, 갑니다. 엉덩이 뒤로. 배꼽을 안으로 잡아당기세요. 그러면 여기 힘이 더 들어가요. 그렇죠. 올라오셨다가 엉덩이 조여주시고 다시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기본 자세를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빨리 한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기본 자세가 잡히면 그때 속력을 가하는 게 좋죠. 자, 무릎 앞으로 튀어나오거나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끔 고정. 자, 하나 더 들어갈게요. 그렇죠. 이번엔 스모 스쿼트 또 앞에 쳐다보고 갈게요. 자, 천천히 이 골반으로 여기 사타구니 눌러주는 느낌. 무릎은 자, 풍선 터트려주세요. 그렇죠. 일단은 골반 잡고 무릎은 발가락 방향을 향해서 내려갑니다. 90도 잡아주세요. 발목과 내 종아리가 90도가 되게끔. 숨 쉬고 정면 쳐다보세요. 약간 명치 올려주세요. 그렇죠. 이때 엉덩이 짝. 그렇죠. 숨 쉴 때, 자, 여기 벨트 밑으로 공기가 웬만해서는 움직이지 않게끔. 자, 살짝 코 풀어주시고요. 자, 물 많이 드세요. 자주 드세요. 자주, 자주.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손 사용하지 않게끔, 자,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끔 잡아주세요. 그래서 손가락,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옆에를 잡아주세요. 그러면 얘네가 뒤로 안 빠져요. 자, 풍선 뺑 터트리는 느낌. 배꼽 잡아당기고 뺑. 그렇죠. 자, 뺑. 이번엔 손도 같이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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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그렇죠. 내려오시고 다시. 자, 이번엔 옆에 모습 보여드릴게요. 허리가 조금 풀어주시고, 허리가 구부러지면 절대 안 돼요. 자, 그거는 이따 cooldown 때 할 거예요. 자, 배꼽. 자, 무릎이 발끝을 향해 같은 방향으로 내려갔다가 허리 펴주시고 올라옵니다. 이때 풍선이 가운데 있어서 뺑 터트려주세요. 자, 손도 같이 이번엔 왜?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끔요. 자, 그렇죠. 뱀. 배꼽 안으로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올라오십니다. 뱀. 뱀. 풍선 터트리는 소리입니다. 후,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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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자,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 잊지 마세요. 뱀. 엉덩이 근육 늘어납니다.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자, 풀어주시고 반대방향으로. 자, 벌려주시고 발끝 45도. 자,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 자, 느낌 찾으세요. 느낌, 느낌, 느낌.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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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나셨죠? 자, 배 한번 쑥 잡아당기세요. 배꼽. 그렇죠. 뺨! 풍선 터뜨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엉덩이 근육 늘어나는 느낌, 배꼽 한번 더 잡아당겨주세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그렇죠. 조금 더, 조금 더 내려와. 조금 더요. 그렇죠. 뺨! 배꼽 잡아당겨주시고. 정면 쳐다보세요. 내 허리는 일자로 아름답습니다. 자, 휴식. 자, 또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마지막이에요. 마지막까지 땀나게끔 힘내주세요. 자, 엉덩이 근육이 늘어난다 상상하세요. 상상이 아니라 느낌을 찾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짬. 짬이 뭐야? 뺨. 자, 배꼽 쫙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뺨. 그렇죠. 뺨. 그렇습니다. 자, 엉덩이 근육 늘어나고 허벅지 안쪽도 늘어나고 뺨. 하나 더 하죠. 뺨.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cooldown 들어갈게요. 자, cool down은요, 세 가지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엔 Cats and dog인가 그건데, cat and dog인데 저는 네, 그냥 Katz und Kuh. 자, Katze 아시죠? 등을 쫑꼬 세워주는 거예요. 왜? Katze가 바닥에 떨어질 때 이렇게 꽁. 그리고 Kuh 가슴을 활짝 열어주는데, 자, 손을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되고 Kuh 할 때는 이렇게 손가락이 벌려져 있는데 얘를 돌려서 어깨까지 말아서 고개까지 어깨 안으로 집어넣는다 생각하세요. 가슴과 가까이. 이게 Katze. 그러면 이 브레이저 선 고개가 살짝 올라와요. 그리고 배꼽을 안으로 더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렇죠. 자, 갑니다. 공기 다 빼세요. 뱃속에 있는 공기를 다 빼낸다 생각하시고 어깨 말아주세요. 안쪽으로. 자, 그렇다고 어깨가 좁아지는 건 아니에요. 자, 대각선으로 약간 천장을 쳐다보시고, 그렇죠. 다시 한번 마지막. 다시 한번. 어깨는 이번에는 열어주셔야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Katze 하셨다가 천천히 엉치부터 해가지고 골반 뒤에 밑에 골반부터 해가지고, 자, 척추 하나 둘 셋 넷 올라오시면서 고개까지. 자, Katze and Kuh 다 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햄스트링. 자, 햄스트링 아시죠? 뒤에 뒷다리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자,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해서 다리 벌려주시고, 이 다리는 구부러지지 않아요, 처음에. 그래서 엉덩이 여기를 옛날에 폴더 접듯이 접는데 고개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고개 잘 찾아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세요. 그러면 아, 뒤에가 쫙 늘어나는 느낌 나요. 고개 이렇게 세워주시지 마시고요. 고개랑 척추랑 일자로. 어깨 어떻게 엉덩이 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렇죠. 자, 하나의 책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되게끔. 자, 쭉 무릎 펴주시고요. 살짝 접어주셨다가 또 자, 이 상태에서 배꼽 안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 자, 구부렸다가 시선은 바닥에 고정, 어깨 및 엉덩이 쪽으로 밀어주세요. 배꼽 잡아당겨 주시고요. 다시 한번. 다다다다다다 떨려요. <laughs> 자, 요거는 종종 집에서 해주세요. 이 뒷다리랑 엉덩이 근육을 풀어주는 거 엄청 시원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구부려서 다시 등을 말아서 올라옵니다. 목이랑 머리는 제일 나중에, 그리고 어깨도 쭉 돌려서 내려주시고요. 자, 이번에 삼각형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자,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요. 오른쪽 발을 바깥으로 방향을 틀어주시고, 자, 손과 자, 무릎을 따라 내려가셔서 자, 손끝을 쳐다보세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기 위해서 자, 누가 내 골반을 위로 잡아당기는 느낌. 그렇죠. 상상하세요. 상상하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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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끝을 쳐다보세요. 누가 내 골반 잡아당겨. 그랬더니 여기가 당겨져요. 그렇죠. 그리고 허벅지 안쪽도 풀어주는 겁니다. 자, 반대쪽 들어가겠습니다. 제자리 열어주세요. 자, 골반은 앞에 쳐다보고 있고요. 자, 내려갑니다. 자, 누가 내 골반을 위에서 잡아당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손도 쭉 올려주세요. 그렇죠. 가슴도 열어주셔서 온몸의 근육을 풀어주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다시 제자리 천천히 다시 발 제자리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자, 누가 골반을 잡아당기네. 팔도 같이 함께 손끝 쳐다보세요. 손끝. 그렇죠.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다시 얘를 열어주시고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끔 정면 쳐다보게끔 해주시고, 자, 내려갑니다. 골반 누가 내 골반을 잡아 당기는구나. 팔도 같이. 그렇죠. 여기가 시원해지는 느낌 찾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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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열어주세요. 자, 숨 쉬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다시 제자리 얘네를 같이 맞물려 주시고, 자, 어깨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자, 땀 좀 나셨나요? 저만 땀 난 거 아니죠? 땀을 많이 나게 하시려면 온몸을 타이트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자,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비디오는 수요일날 올라올 거니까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비디오 올리면 바로 운동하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리고 내일은 운동 쉬는 거 아니에요. 유산소 운동하는 날이기 때문에 집에서 많이 움직이시고, 아니면 내일을 청소하는 날로 잡으세요. 그래서 많이 움직이셔서 유산소 운동하시고, 만약에 난 조금 더 필요하다 그러시면 뭐가 좋을까요? 20분 동안 바깥에서 한 바퀴 걷고 오기. 아셨죠? 자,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에다가 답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